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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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Row가, row가 뭔가요?
Row요? Row row 바벨 row.
바벨 로우.
Row row 노를 젓다.
아,
노를. 그렇지. 천천히 끌려가서 자, 몸에서 멀면 안 돼. 저항점이. 자, 시작. 그렇지. 다시 더. One and two 꽉. 그렇지. 자, 바 틀어지지 않게 고개 떨구면 안 돼. 필서봐. One and two 시작. 그렇지. 가슴 들어줘. Up. 오케이, 휴식. 자, 이 저항 자체가 너가 컨트롤하기에 좀 무거운 느낌도 있어. 그지?
네.
어, 그래서 우리는 뒤에 있는 십 킬로그램짜리 바로 할 거야. 네. 오케이, 좀만 쉬었다가. 음. 좀 지치지? 어, 벌써 털렸어. 뻥 같지? 얘 털렸어 지금.
아, 보면 본인이 얘기해 주시죠.
어, 본인이 얘기해 주세요. 아, 솔직히.
본인은 털렸다, 안 털렸다.
자, 십 킬로그램로 한번 해보자. 컨트롤하게. 자, 다시. 이거 스트랩 안 감아도 돼. 이십 킬로그램는 컨트롤 가능. 아니, 아니. 그냥 그대로 잡으면 되잖아.
아니, 불, 불, 불편해가지고.
어? 어, 준비. 자, 다시.
이거 좀 너무 모양이 안 살지 않나요?
복제하고. 뭐가?
이, 이, 이걸 다 큰 남자가.
너 이것도 제대로 못하잖아. 집중해. 너 이것도 제대로 못한다고 지금.
너무 부끄러운데.
아니야. 너보다 덩치 큰 사람도 십 킬로그램짜리에 허우적대는 사람 많았어.
아, 근데 저 하나 짚고 넘어가도 되나요?
뭐?
저도 사실은 헬스장 가면 좀 이런 연약한 거 들고 하면 다들 막, 막 백 킬로그램 뭐 이런 거 드는데 이거 들고 있으면 막, 아, 저 새끼 저거 뭐야, <laughs> 들지 못하네 이런 생각 할까 봐.
음, 음. 음. 아, 그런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제 빈바에 다 털리고 갑니다.
예, 예. 아, <laughs> 네.
몸 크고 이런 사람들도 예를 들어서 나도 빈바로 운동을 하고 나도 빈바에 털릴 때가 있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드러내는 저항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걸 내가 컨트롤할 수 있냐 없냐가 더 중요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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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잇몸형도 맨 처음에는 빈바로 운동을 진짜로 했나요?
음. 네. 저는 실제로 방금 아까 필섭이가 했던 Romanian deadlift 있죠. 이거를 그 뭐야 빈바로 하다가 다 털려가지고 한 일주일간 다리를 절면서 다녔습니다.
아,
이거 허언 아니고 진짜로 뭐 내 약한 얘기를 해도 뭐 진짜 뻥하고 이러면 이러면서 다녔어요. 진짜로 너무 아파가지고. 자, 준비 시작.
아, 그럼 우습게 볼 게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럼요. 필섭이 내일 근육통이 옵니다. 무조건. 아까 그 입질이 다 왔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힌지 쭉 더 꽉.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로 가. 그렇지. 자, 요, 요걸로 컨트롤하는 거야. 그대로 천천히. 시작. 천천히. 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올라온 거야. 그렇지. 방금 어깨를 이렇게 내리니까 어때? 등에 힘이 들어갔니?
네.
어. 이 상태에서 어깨 관절을 더 몸쪽으로 붙이려고 노력해볼까? 가슴 들어봐. 고개 떨구지 말고. 그렇지. 요 상태에서 있어봐. 그럼 등에 힘이 들어가?
네.
그렇지. 수축한 느낌. 요 상태에서 천천히 수축을 해놨잖아. 그러면 팔만 그대로 끌려가는 거야. 끌려가지고. 그렇지. 놔줬어. 다시 한번 광배로 당겨보자. 그대로 꽉. 그렇지. 잠갔어 지금. 잠근 느낌이 있니?
네.
근데 여기서 어깨 관절을 더 후이나가고. 그렇지. 하면은 등에 어때 느낌이?
네. 수축이.
이대로 천천히 끌려가지고. 그렇지. 다시 당겨줘. 지그시. 그렇지. 천천히 풀리고 다시 잠글 건데 무게중심을 약간 앞으로 밀면서 당겨볼까? 시작. 자, 또 어깨가 떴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더 강하게 찍어줘. 더. 그렇지. 지금 십 킬로그램 버거우신 것 같은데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천천히 끌려가세요. 다시 천천히 그대로 꽉. 약간 치팅 쓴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뭐 잘못 봤나요? 왜, 왜, 왜? 다시 하세요, 빨리. 빨리 하세요. 다시 하세요. 힌지하고 중심 잡고. 자, 골반 이쪽 빠진다. 그렇지. 그대로 당겨볼까요? 시작. 자, 지금 또 어깨 떴어요. 그렇지. 꽉 잠그고 광배 힘 천천히 풀고. 복압 잡아야지. 음, 당겨. 그렇지. 천천히. 왜요, 왜요?
아유,
왜, 왜? 빨리 하세요. 나 이렇게.
아, 운동 중에 마셔도 되나요?
어? 그래서 우선 먹지 말고. <laughs> 자, 여러분. 우리가 운동 중에 진짜 헬스장을 제가 운영을 하지만 이렇게 운동하다 말고 저렇게 막 주섬주섬 먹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어, 운동 중에 단백질 보충제를 섭취를 하는 거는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백질 보충제를 왜 먹었죠?
뭔가 하다 먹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네. 이런 생각들을 대부분 하고 계신데, 우리가 위장에 에너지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위장에서는 이걸 소화 흡수하기 위해서, 어, 이제 에너지원이라든지 신경선들을 많이 공급을 해요. 그럼 우리가 근육 운동을 하는 건 결국에 우리 해당 부위에다가 펌핑을 주기 위해서 혈액을 많이 보내야 되는데, 위장에 쏠린 혈액 때문에 펌핑도 제대로 안 되고요. 복압을 주는 과정에서 위장에 있는 음식물이 역류할 과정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되게 비효율적이에요.
음,
그래서 운동 중엔, 어, 이런 단백질 보충제보단 그냥 체온을 낮추기 위한 수분이라든지, 음, 갈증을 해소할 만한 물 정도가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으이그, 준비.
괜찮아?
네.
어, 아까, 아까 괜찮았어?
네.
어. 아, 너가 너무 나약해지는 모습 때문에 그런 거야?
네, 이게 좀 부끄러워가지고.
어. 아, 부끄러워서? 괜찮아. 진짜야. 그렇게 생각 안 할 거야. 준비.
보여줄, 보여줄 게 없는데요.
자, 시작. 힌지. 그렇지. 잘했어. 가슴만 들고. 음. 아, 지금 보면은 여기가 몸이 평판하잖아요. 지금 이게 중립적인 상태예요. 스파인 자체를 중립적으로 잡아놓은 상태고, 발바닥도 보면은 중심 자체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저항 자체가 허리 쪽으로 가지 않아요. 광배 쪽으로 텐션이 지금 단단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얘를 강하게 수축해야죠. 어떻게 하죠? 그렇죠. 치팅을 하기보다는 어떻게 하기로 했지? 풀어줘요. 풀어주고 그대로 컨트롤해서 꽉. 자, 요것도 든 거야. 더 강하게. 그렇지. 이렇게 내려와야지. 천천히 풀어주고 천천히 셋, 쭉. 움직임 자체를 위아래로 쓰기보다는 앞뒤로 쓰기로 했죠.
네.
자, 천천히 풀고 호흡 마시고 약간 앞으로 밀어서 꽉. 그렇지. 요런 느낌. 다시 놓고. 그렇지. 다시 놓고. 자, 감독님 여기 한번 뒤에서 보면은 등이 움직임이 있나 볼까요? 원 and two. 쭉. 그렇죠. 다시 풀어주고. 아직 헬린이기 때문에 up. 등이 막 뭐 근육이 막 우악우악 이러진 않지만 옷이 주름지는 정도를 보면 풀고 견갑대가 이렇게 안쪽으로 모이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다시 down, up. 그렇죠. 이렇게 주름이 지는 게 몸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광배도 단단하게 힘이 들어가고 있고요. 승모근도 마찬가지고요. One and two 쭉. 뒷모습만 보면 약간 아가씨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아, 네. 알았어, 알았어. 다시 준비. 다시 다운. 쭉. 자, 힌지 잡아놓고 그대로 꽉 몸쪽으로 당겨줄게요. 그렇죠. 지금처럼. 지금 등에서 느낌이 잘 오나요? 풀어주고 본인이 보기에는 전면에서 어깨 관절이 뒤로 열리나? 꼭. 그렇죠. 풀고 세 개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그렇죠. 둘. 음. 마지막 한 번만. 음. 그렇죠. 휴식. 잘했어요. 자, 어때요? 어디가 좀 힘이 들어가요? 어, 그렇지.
여기.
여기.
네.
어, 또. 또 어디? 여기가 메인인가요? 여기만 힘들어요?
여기 거의 다.
음, 이쪽을 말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뒤에서 보면은 필섭의 등을 보면 어깨 관절이 있고 이제 등이 약간 이렇게 역삼각형 모양이 있잖아요. 없다면 그려주세요. 역삼각형 모양. 이렇게 있는데 이 우리가 사람들이 어, 뒷모습이 이렇게 역삼각형이 되려고 많이들 노력을 해요. 그 이유가 보기 좋잖아요. 그죠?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깨가 커져야 역삼각형이 되는 걸까요?
아니에요.
네.
이 구조 자체가 멀어져야지 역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깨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남자는 등입니다. 등 근육이 발달이 돼야지만 견갑대와 견갑대 사이가 멀어지고 이 사이에 있는 럼보이드나 이 중간 승모근이 자리를 잡으면서 골격적으로 좀 더 우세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딱 봐도 지금 역삼각형 좋아요. 보기 좋아요.
어.
한 번 더! 무게는 어때요? 더 올려도 되겠어요?
네.
확실합니까?
네.
그럼 십 킬로그램 올릴까요? 오 킬로그램 올릴까요? 영상 찍히고 있어요. 한번 말해보세요.
그래도 이걸로 하는 게, 네.
아, 십 킬로그램요? 아, 예. 가보시죠.
저거는 아니, 근데 저거는 좀 그래도 못 하더라도.
아까 좀 버거워 보이시던. 네. 아, 예, 예. 아, 이게 여러분 이런 건 좋지 않습니다. 예. 우선 한번 해볼게요. 아까보다 활성화가 돼서 모션이 좋아 보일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시도해 볼게요. 근데 모션이 무너지면 바로 포기하는 거예요.
네.
자, 다시 한번 들어 올려볼까요? One and two. 그렇죠. 자, 중립. 자, 좋아요. 힙 힌지. 좋아요. 대기. 잘 잡았어요. 호흡 마시고 중립 잡고 그대로 몸쪽으로 당겨볼까요? 그렇죠. 아, 아까보다 나은데? 다시 천천히 풀어주고 얘가 빠져야지. 몸이 내려가지 말고. 음, 당겨. 그렇지. 천천히 풀어주고 어깨 관절 자체가 뒤로 넘어오게 꽉. 그렇지. 천천히 풀어주고 당겨주고. 그렇지. 천천히. 다시 꺼. 그렇지. 천천히 풀어주고 꺼. 그렇지. 천천히 쭉. 그렇지. 자, 어깨 넘어가지 않게 꽉. 그렇지. 두 개만 더. 하나. 마지막 한 번만 더. 쭉. 오케이, 휴식. 전 세트보다 낫다. 그지? 이거는 아까 영상을 before after로 만들어주면 되겠다.
음.
약간 첫 영상이 좀 별로였, 아, 처음에 이 바 들었을 때 별로였거든? 움직임 자체가.
근데 훨씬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어, 맞아. 아까는 막 올라가고 막 거상되고 이랬는데 여기서 컨택이 되니까 컨트롤하는 느낌도 좋아졌어.
아, 근데 저번에 래퍼분도 그렇고 이게 왜 후반에 더 좋아지는 경우는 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인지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대부분의 여러분들도 똑같잖아요. 운동을 하면 할수록 우리가 실력이 늘듯이 좀 빠르게 좀 성장한다고 해야 될까요? 이런 포인트들이 되게 사람마다 다르고 그런데 이게 혼자 하시다 보면은 그런 포인트들을 대부분 놓쳐요. 내가 잘하고 있나? 어, 잘하고 있다. 이렇게 하기가 어려워. 근데 이제 옆에서 전문가가 붙어서 하면 확실히 좋아질 수밖에 없죠. 당연한 거예요, 그건. 오케이.
활성화라는 표현을 쓰던데 그거는 뭔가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근신경이라는 게 이거를 쓸 줄을 몰라요, 대부분. 등에 힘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등 운동을 하니까 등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내가 광배근에 힘을 주고 있다라는 판단을 하기가 어려워요.
음,
왜냐면 사람들이 광배근이라고 했을 때 광배근의 기시정지, 뭐 부착 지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겨먹은지 모르고 내 광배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모르니까 이게 힘이 들어가고 있나 안 들어가고 있나 판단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지금 광배에 힘이 들어가는 거구나 이러다 보면 그 느낌이 더 익숙해지고 그게 활성화라고 보면 되겠죠.
음, 선생님 보기에도 많이 늘어나나요? 어떤가요?
네.
아, 효과가 있나요?
처, 처음보다 훨씬 더 자극이
음.
수월하게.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필섭이가 하체하기 싫다 그래서
네.
아, 제가 스키를 타러 가야 돼가지고
아, 아, 저도 스키 타러 가는데.
그럼 둘이 타러 가.
하체를 하면
아, 아, 근데 스키를 타러 가도 하체를 넘기는 건 안 되지 않나요, 원래?
아, 이거 진짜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스키가 메인이 됐기 때문에 이런 대답이 나오는 거예요. 하체가 메인이 되면 스키를 타러 가는 게 뒷전이 되는데 스키를 타러 간다고 스쿼트를 미룬다. 뭐죠?
필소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평소 같으면 스쿼트를 하겠는데 이번에 학교에서 가는 거여서 멋지게 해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엔 스키를
그러니까 뭐 결국에 거기서 무언가 뭘 해내야겠다 뭐 이런.
아, 그게 아니고 멋지게 타야 돼.
준비하세요. 준비하십시오. 자, one and two. 쭉 다시 몸 풀고, 자, 정리. 골반 더 밀어내고. 그렇지, 힌지. 그렇지. 여기서 끌려가주는 느낌. 약간 어깨가 끌려가주는 느낌. 끌려가줘야 돼. 풀어줘. 풀어주고 여기서 여기서 얘는 잡아놓고 흉추는 잡아놓고 상완만 끌려가주고 약간만. 그렇지. 시작. 연결. 그렇지. 풀고 어깨가 이제 더 많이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더 그대로 꽉. 그렇지. 지금처럼 더 꽉. 그렇지. 더 꽉.
그렇지. 더. 호흡이 너무 적어. 음. 그렇지. 호흡하니까 어때? 더 많이 들어오지?
네.
와. 음. 그렇지. 어깨 관절이 더 골반 쪽으로 붙는 듯한 느낌으로 더 가까워져야 돼. 그래야 더 강하게 빠르게 수축할 수 있어. 더. 두 개만. 전만 된다. 마지막. 꽉. 오케이, 휴식. 좋아요. 자, 이번에는 로우 끝.
네.
로우 끝내고, 자, 풀다운으로 가자.